서로 다른 부호의 두 실근을 가진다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여기서 곱이 음수구나 라는 거 체크하면 되겠고, 자, 근데 음수인 근의 절대값이 양수인 근의 절대값보다 클 때라는 거니까 우리는 합도 음수겠네 라는 세팅을 갈 수 있겠지. 자, 그러면은 자, 합이 음수니까 자, 근계수 관계에 의해서 알, 어, 알파 제곱이 아니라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빼기 삼 얘는 양수여야 되겠고, 그리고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삼 얘는 음수여야 되겠다라는 얘기겠지. 그럼 이 식에 의해서 a는 일보다 작아야 되겠고, 자, 그러면은 요거 한번 풀어보면은 인수분해 되겠지. A 빼기 삼에 a 플러스 일 얘가 이제 영보다 크니까 자, 우리의 a라는 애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자, a라는 애는 삼보다 커야 돼 라는 거지. 그럼 얘네들의 공통 범위를 찾아보면 그냥 아, 요게 그냥 그대로 답이겠다 라고 해서 정답은 일 번 이렇게 넘어가면 돼.